제주도 둘째 날, 아, 바다는 민트색이죠? 사람도 좀 있네요. 오늘은 토요일인데, 음, 아, 감기 몸살로, 아, 병원에 가서 김영약고 병원에 가서 주사 한 대 맞고 약 지웠습니다. 아, 몸살 감기가 심하네요. 이건 물이라는 겁니다. 이거는, 아, 우리 살림살이 커피 끓이는 냄비. 아, 내 동생이 하는 게임기입니다. 오늘 아침에 빨래해서 널어놨어요. 티는 매일매일 빨아야 될 것 같아요. 저기는 짐칸입니다. 벙커베드가 짐칸으로 변했죠? 음, 아이스박스 있고요. 냉장고, 어, 냉동실에서 얼음 매일 아이스박스에 얼려서 얼음 생수병 작은 걸로 넣고 있어요. 과자, 브루스타 있고 구십 퍼센트네요. 음, 태양광으로 지금 충전 잘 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근데 태양광이, 태양이 좀 흐려, 날이 흐려서 충전이 조금씩밖에 안 되네. 음, 아, 뭐야, 파리채. <laughs> 아, 바람이 불어가지고 모래가 안으로 막 들어와서 서글서글하네요. 우와, 모래. 이거 다 모래야? 으, 청소해야겠습니다. 은철아, 여기 청소 좀 해라. 이거 모래 봐.
통 청소해.
응? 청소해야지. 아, 내 동생 책 열심히 보고 있어요. 무슨 책이니? 이게 무슨 책이냐면요, 버선발, 버선발 이야기.
아, 그건 맞아.
백기완 버선발 이야기.